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묵상기도 드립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우리에게 영적인 진리를 알게 하시며 천국의 평안을 주시며 우리의 모든 병든 것과 연약한 것을 고치고 회복시켜 주시는 주의 이름의 권능을 믿습니다. 예배 가운데 말씀으로 역사하시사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시고 찬양하는 가운데 참 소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오, 육, 칠 장을 산상보훈이라 또는 산상수훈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가르쳐 주신 보배로운 말씀, 또 산에서 베풀어 주신 교훈, 그런 뜻입니다. 일 절, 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본격적으로 이제 무리들 다 모아놓고 제자들도 자리를 잡고 어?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그래서 산상보훈 그렇게 부릅니다. 예수님의 핵심적인 가르침을 여기에 다 모아놨습니다. 직접 정말로 예수님이 이때 이 가르침을 집중해서 이 산에서 다 가르쳐 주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말씀을 기록하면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을 따라다니면서 그대로 그냥 일기처럼 쓰기만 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읽을 때 이해할 수 있도록, 이해하기 좋도록 전체적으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들, 여기저기에서 가르친 말씀들을 일단 집중적으로 이렇게 노트 필기하듯이 한꺼번에 다 모아서 산에서 가르치셨다 하면서 여기에 모아놨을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장, 오 장에서 칠 장 산상수훈 말씀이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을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놓은 것입니다. 산상수훈 말고 해변에서 가르치시니 하면서 해변 보훈이 또 있습니다. 해변 보훈은 실생활의 내용보다는 천국에 대하여 천국은 이런 것이다 하면서 천국이 죽어서 가는 곳만은 아니고 천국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곳이 천국입니다. 천국은 이 땅이나 미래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모든 것을 천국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죽어서 가는 곳은 낙원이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표현하셨습니다. 파라다이스.
네가 오늘 밤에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천국하고 낙원은 좀 다릅니다. 천국이 어떻게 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면 천국이 임합니다. 그래서 이 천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해변에서 가르치신 것을 해변 보훈이라, 해변 수훈이라 그렇게 부르는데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서 바닷가에 앉으심에, 해변이죠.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라. 그래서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셔서 가르쳐 주시는데 씨 뿌리는 자의 비유부터 그다음에 그것은 천국의 비밀이다. 또 넘어가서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등등 가라지 비유, 진주 밭에 감추인 보화, 또 바다에 각종 물고기 모으는 것 뭐 등등 천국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가르치신 것이 해변 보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은 해변 보훈. 이렇게 예수님을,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집중적으로 모아서 기록해 놓은 곳이 마태복음에 두 곳이 있습니다. 확실히 마태는 꼼꼼하고, 원래 마태가 세리 출신이잖아요. 세무원, 정확하게 딱 계산해서 알기 쉽도록, 우리가 배우기 좋도록 말씀을 이렇게 딱 모아놓고, 천국에 대한 말씀은 뒤로 딱 모아놓고 이렇게 글을 쓰는, 그 글 쓰는 스타일이 딱 드러납니다. 누가는 의사라 꼼꼼하고 자세하게 기록을 했다면, 마태복음의 마태는 우리가 배우기 좋도록 잘 이렇게 모아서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산상보훈은 팔복으로 시작됩니다. 여덟 가지 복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을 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했습니다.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천국이 임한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심령이, 마음과 영이 가난하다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물질적으로 가난하다는 건 뭔지 정확하게 알겠는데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부유하다는 것은 뭘 많이 담아놓은 걸 말합니다. 가난하다는 것은 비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뭐 물질적으로야 많이 가지고 있든 적게 가지고 있든 간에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물질의 소유와 관계없이 이 땅을 살면서 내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세상에 많은 미련과 애착과 욕심을 가지고 있으면 심령이 가난하지 못합니다. 마음이 부유하다라는 것은 또 다른 의미의 표현이고요. 그건 뭐 풍성하다는 뜻이겠죠. 근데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말도 비워내면, 욕심이 없으면 정말 풍성해집니다. 그것이 천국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고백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마음을 비우고 겸허하게 욕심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믿음의 고백을 십일조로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이것이 내가 땀 흘려 번 돈이지만 이 수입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고백하고 결단하는 것이 십일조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물질만이 아니라 내 모든 소유, 내 가족, 내 생명, 내 호흡까지도 전부가 하나님 앞에서 이건 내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선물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비우고 영적으로, 마음으로, 생각으로, 심령, 그 모든 살아가는 방향이, 그 가치관이 가난할 때 진정한 풍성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임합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항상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부유하게 많이 거머쥐고 살아갈까 이런 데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고 어떻게 하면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 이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면 삶이 풍성해집니다. 그러니까 많은 것을 거머쥐려고 하는 사람은 오히려 궁핍해집니다. 가난한 거하고 궁핍한 거하고는 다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건 스스로 내가 비워내는 겁니다. 근데 궁핍한 건 거머쥐고 싶은데 모자르고 없어서 힘들게 살아가는 게 궁핍한 겁니다. 마음을 가난하게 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물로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셔야지 정말 풍성해지는 것이지, 내가 거머쥐려고 아무리 아둥바둥 해봐야 늘 그 인생이 궁핍할 뿐입니다. 스스로 심령을 내 마음뿐이 아니라 생각과 영적인 것까지도 모든 가치관을 가난하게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천국이 내 것이 될 것입니다. 내 욕심대로 행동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주인의 원하는 바를 먼저 구하는 사람, 욕심을 내려놓고 주인의 뜻을 그 심령에 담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세상 욕심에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하면 뭐든지 내 것이라고 우기지 않습니다. 꼭 거머쥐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선한 청지기로 선하게 사용하면 하나님께서 너 일 잘하는구나, 더 많이 맡겨주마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고백이 있기 때문에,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고백하기 때문에 가난하지만 사실은 풍성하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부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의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앞에서 궁핍하거나 비굴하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기 때문에 가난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부인하고 내 것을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십니다. 온갖 복을 부어주십니다. 히브리어로 복을 아쉬레라고 하는 단어가 복입니다. 이 단어가 뭐냐 하면 이 세상에서 누리는 어떤 복을 말하는 게 아니고 아쉬레는 행복한 것을 말합니다. 그 뜻이 이미 행복을 누리고 있다. 그것을 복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팔복에는 이미 행복을 누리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 팔복을 하나하나 풀어서 말씀을 전하려면 다 길게 또 전하겠지만 이 팔복은 그냥 아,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런 사람은 행복한 것이로구나, 이렇게만 살펴보고 십이 절까지 그렇게 묵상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여덟 가지 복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이미 행복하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애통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미 하나님의 위로가 임했다. 온유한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이 배부르고 만족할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사람들이 그를 하나님의 자녀다 하고 부르게 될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행복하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첫 번째 복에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시작하고 마지막 복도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표현들이 천국에 대한 표현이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팔복의 내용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이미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천국입니다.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것이 이제 칠 장까지 이렇게 살아갑니다. 천국을 가진 사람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하고 쭉 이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산상보훈이나 해변보훈이나 다 천국에 관한 말씀입니다. 산상보훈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천국을 가진 사람의 삶에 대해서 말씀했다면 해변보훈에서는 좀 더 신비롭고 좀 추상적이고 더 깊은 내용, 영적으로 천국을 비유로 말하자면 이런 것이다. 그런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천국의 행복. 이 행복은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사람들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행복입니다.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박해를 받아도 행복합니다. 힘들어도 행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누리는 이 행복, 이 행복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칠십삼 편 말씀을 읽어드리고 말씀 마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다른 어떤 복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크고 귀중한 행복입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천국을 허락하시고 천국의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이 여덟 가지 천국의 복을 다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맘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사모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맘 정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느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 성령께서 이 아침 우리를 감동하시사 우리의 심령을 가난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천국을 누리는 이 축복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